자, 세 번째 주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이 우리 벤틀리 멤버님 미스터 트롯, 아, 정말 애청자가 많는데 다 봤는데 글쎄 그 티비 조선을 그렇게 어, 재허가를 안 해가지고 완전히 문을 닫게 한다면 이건 문재인 정권도 감당하기 쉽지 않을 겁니다. 근데도 쟤네들은 너무너무 무서운 애들이기 때문에 진짜 뭔 짓을 저지를지 모르겠어요. 서해 교전에서 북한 소행이라는 그 말 한마디를 못하는 문재인인데 정말 무슨 짓을, 응? 저기 못하겠습니까? 자, 그러면요, 세 번째 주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주제는요, 조국 백서. 이 앵벌이들이, 음? 조국 백서를 갖고 이 앵벌이를 했는 거, 한 걸로 밝혀졌습니다. 조국 백서 만들겠다고 하면서 이 삼억 원을 걷었죠. 뭐 사흘 만에 삼억 원이 쫙 거쳤다는 겁니다. 근데 얘네들이요, 삼억 원을 걷어서 이달 말까지 책을 다 보내주겠다고 했는데요. 원고도 아직도 들어온 원고가 제로라는 겁니다. 이거야말로 조국팔이를 해가면서 앵벌이를 해갖고 먹튀를 했는데, 이거는 상습 사기, 상습 횡령 다 법적으로 이거는 고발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우리 우파 시민단체에서 반드시 이거는 고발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세 번째 주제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유, 우리 니수님 지난번에도 그렇게 슈퍼챗을 많이 후원해 주셨는데 선거가 다가올수록 우파 결집할 거라 믿습니다. 저도 믿습니다. 왜? 왜 믿는지 아세요, 여러분? 우리 우파는요, 지금 선택할 데가 없어요. 선택의 여지가 없어요. 저 문재인에 대해서 기고만장한 꼴, 정말 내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에 어떻게 봅니까? 그러려면 딱 하나밖에 없어요. 무조건 이 번 찍는 수밖에 없습니다. 뭐 선택의 여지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선거가 다가올수록 지금 우리 우파가 통합당에 저도 화도 나고, 아유 왜 저 공천만 잘했으면 지금 막 승승장구해갖고 뭐 이백 석이니 뭐니 이러는, 어? 그 꿈도 제가 야무지게 꿨었는데 어떻게 내 꿈을 저렇게 한순간에 사라지게 만드느냐 이러면서 답답하기도 했지만 어떡하겠습니까? 지금 선택할 수가 없는데 우리가 무슨 선택을 할 수 있습니까? 우리 우파는. 네, 그래서 결집하고 뭉치고 이래서 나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네, 니수님께서 선거 다가올수록 우파 결집할 거라고 믿습니다. 맞습니다. 정말 네, 니수님 그리고 깊이 어, 감사드립니다. 네. 자, 김영신님께서 전여옥님 너무 심하게 말씀하시지 마세요. 문갑식 대기자처럼 테러 당하실까봐 걱정됩니다. 저도 진짜 그 문갑식 기자 그 저기 어, 오피스텔 가서 깽판 친 걸 보니까 너무 무섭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조심하고 있습니다. 아, 저도 이런 뭐, 뭐 저처럼 눈을 이제 테러를 당했고 굉장히 많은 경험을 한 사람이라서 아, 저는 정말 얘네들이 너무 무섭기도 해요. 왜냐하면 당해본 사람은 뭐 면역이 생긴다고요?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당했기 때문에 더 무서운 데가 있긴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믿고 제가 꿋꿋하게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께서 또 이렇게 멤버십도 해주시고 또 우리 니수님, 어, 팀버맨님이신가? 이렇게 슈퍼챗 후원도 해주시고 또 많은 그 분들이 아주 우체국에서 뭐 천 원, 이천 원, 삼천 원 이렇게 후원 계좌에 넣어주시기도 해요. 아, 이게 얼마나 대단한 겁니까? 그래서 저는 이걸로 정말 열심히 하겠습니다. 끝까지 가고 우리 사월 십오일 날 우리 마음껏 웃자고요. 네? 쟤네들 뭐 짜파구리, 응? 처먹으면서 울게 만들고 피눈물 흘리게 하고 우리 한번 웃어보자고요. 아직 저는 끝, 끝난 거는 끝나봐야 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앤디리님께서 조, 무슨 조국 백서냐, 이건 악질, 어? 그 범죄자 백서지. 참 맞는 말씀입니다. 자, 근데 이 조국 백서요. 이 조국 백서가 이렇게 된 거 저는 약간 예상은 했습니다. 이 조국 백서를 삼억 원을 펀딩을 한다 할 때 그 안에서 그래도 옳은 말을 한 사람이 있었으니 그 사람이 공지영이었어요. 공지영이 뭐라고 했느냐? 아니, 책을 두 권을 만드는데 삼천만 원이면 뒤집어 쓰지. 어떻게 이게 삼억 원을 만드냐? 어? 펀딩을 하느냐? 이거는 진짜 어? 말도 안 된다. 공지영이 그랬습니다. 공지영이 제가 보기에는 맹한 데가 있고 좀 이상한 데는 있지만은 이 김어준하고 그때 공지영이 나꼼수 멤버랑 미국을 가면서 제가 보기에는 못 벌 꼴을 굉장히 많이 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김어준에 대해서 또 그 나꼼수 멤버에 대해서 공지영이 뭘 확실히 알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공지영이 자기 트윗에다가 어, 김어준에 대해서 내가 지금 얘기를 안 하지만은 내가 정말 음? 뭐 입을 열면은 김어준도 끝이다 뭐 이런 식으로 한번 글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한겨레에서 이 김어준, 나꼼수, 음? 뭐 주진우, 이상호 얘네들이 돈을 펀딩을 해갖고 뭐 돌려주지도 않고 그 돈을 어떻게 쓰고 이런 거에 대해서 다 조사를 했는데 이 좌파들은요, 좌파들의 문제에 대해서는 입을 쫙 다물고 있는 겁니다. 특히 한겨레는 더 그래요. 그러니까 저는 경향신문이 조국에 대해서는 그래도 스탠스를 지켰는데 진짜 그 진중권이나 이 경향신문이 이 얘네들이 돈을 어떻게 쓰고 어떤 식으로 빼돌리고 정말 훌치고 어? 자기네들 어? 사치스러운 생활 쓴 거, 이거에 대해서는 정말 밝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 조국 백서에 이 보면 추진위원장이 누구냐, 김민웅이라고 경희대 교수입니다.
제가 이 사람 토론에서도 봤는데요. 실력 꽝입니다. 근데 이 사람은요, 뉴욕에서요, 목사를 합시고 하면서 다 뭐 반정부 운동, 반미 운동만 했습니다. 이 사람이 김민석의 형이에요. 김민석이와 그 김민웅이의 그 엄마인 이 엄마가 또 민가협 회장까지 하고요. 아주 그냥 소문 아주 그냥 끝내주는 그 여자였습니다. 그러니까 그 집안 정말 대단한 집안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위원장이고요. 집행위원장이 누구냐? 여러분들이 정말 눈을 질끈 감고 싶은 최민희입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여기에 글을 쓰는 사람이 누구였냐? 김민, 김남국이, 김민웅이, 전우용이, 거기다가 음, 고일석이, 어? 뭐 이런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니까 완전히 그 좌파의 그 핵심들, 그 좌파의 엑기스들이 그냥 쫙 모였어요. 근데 이 사람들이 삼억 원을 펀딩을 해가지고 원고를 해갖고 조국 백서를 만들어서 그걸 사람들에게 삼월 말까지 다 보여, 이제 보내드리겠다. 이렇게 말하자면 약속을 하고서 삼억 원을 펀딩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알바 해가지고 모은 돈 뭐 삼만 원 버는 대학생부터 시작을 해갖고 이 좌파 떨거지들이라든가 대깨문, 좌좀들 뭐 이런 사람들이 다 이렇게 돈을 보낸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지금 약속 시한인 삼월 말이 사흘밖에 안 남았어요. 근데 취재를 해보니까 아무도 원고를 쓴 사람이 없어요. 아, 경희대 교수로 갔답니다. 그러니까 경희대에서 제가 보기에는 김민웅이를 말하자면은 김민웅 같은 사람을 우리가 데리고 있다 이래가지고 뭐 하여튼 그 각 대학마다요, 이 좌파 교수들을요 이렇게 데리고 있어갖고 정부에 대해서 이 콜사인을 아주 러브 콜사인을 보내는 경우가 있어요. 네. 자, 이래가지고요. 김어준이가 다스베이다에서 조국 백서를 만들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삼억 원이 뭐 이렇게 모은 겁니다. 근데 지금까지는 원고도 아니고 아무것도 안 됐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의심하는 거예요. 저 말하자면은 개싸움 국민운동본부에서 사억 원을 보이스피싱을 당했기 때문에 그거를 메꿔 넣어가지고 계속해서 집회하려고 그 돈이 일로 간 게 아니냐, 뭐 이런 의심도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요, 그런 의심이고 뭐고 이걸 떠나가지고 이 좌파들은요, 돈을 이렇게 훌치고 돈을 빼돌리는 데는요, 이거는 그동안 얘네들이 했던 상습법입니다. 얘네들은 상습 횡령, 상습 사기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 가운데에서도 김어준에 대해서는 나꼼수 멤버 안에서도요, 엄청나게 불만이 많았어요.
여러분도 아시는 것처럼 친구 사이가요, 이렇게 비뚤어지면은 뭘로 비뚤어집니까? 결국은 돈이죠. 응? 누가 돈 꿔갖고 안 갚는다든가, 또는 맨날 얻어먹기만 하고, 어? 막 이렇게 하게 되면은 맨날 사주기는 거 내가 무슨 자선사업도 아니고, 응? 그러니까 돈 때문에 사실 친구 관계도 어긋나는데 나꼼수의 균열도 그렇게 된 것 같더라고요. 제가 보기엔. 나꼼수에서 이렇게 막 펀딩을 하는데 뭐 이십억 원 뭐 어마어마하게 펀딩이 됐답니다. 그러니까 뭐 그 대학생 애들이고 막 이런 데서 나꼼수 무슨 콘서트 하면은 벌떼같이 애들이 모여갖고 거기서 지들끼리 웃고 농담하고 막 그 욕하고 개그하고 난장판을 만들면서 스트레스 해소하고, 뭐 클럽보다는 그게 싸잖아요. 저 이렇게 얘기했던 여대생도 저는 있, 들었습니다. 그런데 애들이 그렇게 코 묻은 돈, 알바한 돈 다 보내잖아요. 그럼 그거 가지고 저는 이거 정봉주한테 들었습니다. 하이아트에 스위트룸을 뭐 서너 개를 쫙 빌린다는 거예요. 김어준이가. 그리고 동페리뇽이라고 한 병이 이십만 원짜리 하는 이, 이 그 샴페인을 짝으로 들여서 밤새 먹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김어준이가 입는 옷은 다 명품이래요. 그러니까 이 정봉주 말은 자기는 자기 마누라 돈으로 옷 명품 옷 입고 다니지만 김어준은 그 돈으로 입는다. 그리고 그때 이제 제가 이제 그 나꼼수 멤버들이 이 정봉주가 그 다음날 엠비 때문에 그 감옥에 들어가는데 그 전날 제가 하얏트 호텔에 일이 있어가지고 누구 만나러 이렇게 갔더니 거기서 지들이 막 술, 술 마시고 막 이, 거기서 막 낄낄거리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야, 쟤네들이 그 하얏트에 오면은 지 돈으로 마시나 해갖고 제가 글을 한번 국회의원에 올린 적이 있더니 뭐 그때부터 대깨문하고 달좀들이 뭐라고 했냐면 뭐 너만 하얏트 가냐? 아니 저는 잠깐 커피 마시러 사람들 보러 갔는데 아니 맨날 민중이 어떻고 약자가 어떻고 뭐 차상위 계층이 어떻고 하는 애들이 하얏트에서 있으니까 좀 되게 웃겼던 거예요. 그랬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하얏트 호텔이 이 나꼼수 애들의 아지트였던 거예요. 여러분. 거기서 먹고 마시고 그냥 호텔에서 진짜 저는 글쎄 요즘 제가 보니까 호텔 가본 지 진짜 한 일 년? 몇 개월 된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보통 사람이 삶 아니겠어요? 그런데 이 정봉주가 엄청 김어준하고 나중에 이제 자기의 그 성추행 이것 때문에 다시 이제 짝짝꿍이 됐지만 되게 씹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하느냐. 자기가 이 엠비 때문에 감옥에 들어갔는데 이 고기를 사주면서 김어준이 딱 백만 원을 주더라. 응? 그리고 자기는 나꼼수 하면서 돈 한 푼 받은 적이 없다는 거예요. 제가 보니까 그건 사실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정봉주가 뭐 이렇게 돈에 막 이렇게 막 하고 그런 사람은 아니었어요. 나름대로 이 돈에 대해서는 정봉주는 지저분하지는 않았어요. 근데 김어준이는 말하자면 모든 나꼼수의 돈을 잘 갖고 있었던 거예요. 그 다음에 여러분도 천안함의 진실을 파헤친다고 플랜 B라는 영화를 만들었지 않습니까?
그때 뭐 십억, 이십억 원을 펀딩을 했는데 그 제대로 돌려주지 않아갖고 나중에 난리가 나갖고 뭐 돌려주니 많이 난리가 난 거예요. 이게 그 사람들의 삶입니다. 그러면서 김어준이가 지금 자기가 물론 티비에스에서 박원순이가 엄청나게 이렇게 돈을 많이 주지만은 그 돈 가지고 잘 먹고 잘 살 수 있을까요? 그 힘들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런 점에서 이 김어준이의 돈 문제에 대해서는 꼭 한번 파봐야 된다. 근데 지금 나오지 않는 거는 제가 볼 때는 어디선가 막혀도 엄청나게 막혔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아니면 누가 그거를 막아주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자, 제가 한번 이제 물어봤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이제 변호사들, 우리 이제 부엉이 북클럽에도 아주 일류 변호사가 계시고, 그래서 제가 아는 분한테 오늘 잠깐 만날 일이 있어서 차 한잔 마시면서 물어봤는데, 이거는 여러분 백 퍼센트 횡령죄에 된다는 겁니다. 왜? 약속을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자면 물건을 납품을 하겠다 이렇게 된 겁니다. 근데 납품 기일까지 납품을 못한다 이렇게 되면 이건 횡령도 되고 사기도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얘네들은 다 사기꾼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기꾼 명단을 제가 불러드리면, 어? 예를 들자면 김어준, 어? 김민웅, 최민희, 김남국, 어? 전우용, 어? 고일섭 이런 사람들 다 사기꾼의 명단에 이름을 올려서 이 사람들 정말 구치소에서 국민급식 먹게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가운데서요, 자기는 응? 이런 말까지 했다는 거예요. 제가 보니까 이 최민희는 어, 왜 안 보내냐 그랬더니, 아, 지금 뭐 그거 안 봐서 뭐 큰일 날 사람 있을까요? 다들 뭐 저기 기다리는 분도 없을 거고 총선에만 관심이 있겠죠. 아니, 지금 총선에 대해서 누가 그렇게 관심이 있습니까? 이 우한 폐렴에 지금 관심이 있는 거지. 그런 점에서 얘네들이 뭔가 그동안에 이 삼억 원을 갖고 있으면 은행에만 넣어두라도요, 어쨌든 삼억 원이면요, 지금 은행 이자가 아무리 약하다 하더라도요, 한 오륙십만 원 되는 거고, 그 이자에 대해서는 어떻게 하는 거며, 이 돈은 어디다 맡겼고 어떻게 하느냐, 여기에 대해서 하나도 밝힌 게 없는 거예요. 김남국이라는 애는 안산으로 선거한다고 하면서 아예 난 여기서 빠지겠다고 하면서 튀어버렸고, 너무나 이 좌파들의 이 사기 행각, 이 조국을 잡아가지고 앵벌이를 하는 거, 여기에 대해서 이제 조국은 뭐라고 할 건지, 나는 일원이었다, 아니면 저 사기꾼들하고 나는 관계가 없다, 뭐 이렇게 조국이 할 건지, 진짜 조국이란 이름을 가지고 조국 백서로 어? 이, 이 분탕질을 하면서 앵벌이를 해가지고 삼억 원을 빼돌렸는데, 자, 이제는요 대깨문들도 정신 좀 차렸으면 좋겠어요. 여기다가 삼만 원이고 십만 원이고 보냈던 달좀들도 이 정신 좀 차렸으면 좋겠어요. 언제까지 이렇게 당하겠습니까? 언제까지? 응? 자기들은요, 어, 점심에 컵라면 사 먹으면서 삼만 원 보내고 오만 원 보내고, 응? 언제까지 이렇게 이렇게 바보로, 어? 진짜 붕어, 개, 응? 어? 개, 돼지 같은 노릇을 이 좌파들의 샴페인과 좌파들의 명품 옷과 좌파들의 벤츠와 여기에 놀아나겠습니까? 여러분께서요, 이번에 자녀분들 가운데서도 다스뵈이다 뭐 여기도 듣고 그러면서 어 여기 돈 보내고 이러면은 얘기하세요. 이 사람들이 어떻게 살고 있는가를. 그리고 정봉주하고 그 다음에 김어준하고 왜 사이가 나빠졌는가. 그렇기 때문에 이제 김어준이 그 불을 지펴가지고 만든 조국 백서, 이제 좌파들을 다 깜빵으로 집어넣는 이 좌파들 앵벌이 백서, 이렇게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러분. 자, 조국 백서 대신에 좌파들의 앵벌이 백서로 제가 한번 써볼까 이런 생각도 드네요. 여러분, 오늘 금요 매거진 여러분과 좀 즐거운 시간 보냈습니다. 아, 내일 또 뵙겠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일요일날 열 시에는 제가 약속드린 대로요, 밤 열 시에 여기 이제 멤버인 분들을 제가 특별히 member only 채팅 라이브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때는 뭐 많은 분하고 같이, 어, 얘기는 못하겠지만 우리 멤버들 함께 아주 소소하고도 좀 내밀하고 아주 시크릿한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그 일요일 밤 열 시에 member only 채팅 라이브에도 함께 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 여러분과 함께, 어, 이 또 member only 라이브 어떻게 꾸며야 되나 벌써 이제 설레고 두근두근합니다. 자, 여러분, 이 노란 딱지에 대한 저의 동지애를 멤버십 들어주셔서 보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그 다음에 엄지척 구독 많이 권해주세요. 주변 분들에게. 제가 황교안 대표와 통합당에 대해서 뭐라고 좀 비판을 했더니 지금 또 멤버분들이, 아, 저기 멤버분들이 아니고 구독분들이 한 이백 분 빠져나갔어요. 아, 진짜. 이러시면 정말 제가 기운이 더 빠지죠. 그런데 제가요, 끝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드려요. 네.